나누겠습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예, 뒷사람하고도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예, 예, 앞사람이 또 섭섭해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어, 제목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는 제목을 어, 함께 어, 나누면서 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이사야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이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장 이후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무래도 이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은 우리가 함께 보아야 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장, 이 장 이 절 말씀에 말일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말일. 예. 이 말일에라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 이사야 이 장의 말씀은 말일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에 대해서 이 이사야가 예언을 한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서 종종 이런 심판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예언을 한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구약과 신약은 모두 다 어떻게 보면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초림과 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구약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림자를 미리 예정한 말씀이라면, 그렇다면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미리 예정한 말씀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전도를 하면 이제는 그것을 믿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오랫동안 많은 이단들이 거짓 메시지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시킨 이유도 사실은 하나가 있지만, 오늘날과 같이 문명이 발달된 이 시대에 재미, 재림이라는 그 말은 있을 수 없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성경은 재림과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결국 가는 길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천국과 지옥 두 가지뿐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나폴리라는 곳에서 실제로 콜레라라는 이 병 때문에 이 콜레라가 유행을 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잃어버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은 미리 예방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미 그 사건이 있기 전 그곳에 있던 많은 의사들은 만일 이 도시의 환경을 깨끗하지 않고 더러운 채로 그냥 내버려 둔다면 분명히 무서운 전염병이 돌 것이라고 수차례 경고를 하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나폴리에 있는 시민들은 지금까지도 그랬듯이, 지금까지도 이렇게 살았던 것처럼 결코 자기들의 미래가 불행해질 것이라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의사들이 말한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게 되고 결국은 그 지역은 콜레라라는 그 이 병으로 인하여서 많은 생명이 생명을 잃게 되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이스라엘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무슨 말을 하느냐 하면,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 결코 이 풍요로움이 끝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러한 그들에게 오늘 이사야가 십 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기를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라고 이사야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과 바위 틈에 들어가 진토에 숨어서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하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그 심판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 끔찍한 날은 결국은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 이사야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사야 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뭐냐 하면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 십일 절에 그날에라는 말씀이 나오고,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그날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그 날과 여호와의 한 날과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계속해서 얘기하는 이 그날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냐 하면, 이것은 모두 요한계시록에서 이루어질 마지막 그날을 두고 오늘 이사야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이 이사야는 이 일들이 훗날에 이루어질 일인지 아니면 곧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인지 그것을 모르고 예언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사야 이 장에서 사 장까지는 사실은 모두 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기록을 한 내용이 이 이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사야가 예언을 하고 난 후에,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르고 난 후 이 땅에 예수님께서 초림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이 땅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할 큰 환난이 이 땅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수님은 이미 우리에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 이사야 말씀을 우리가 접어놓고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약성경 사십일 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 거짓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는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미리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십사 장 또 똑같은 말씀에 삼십이 절 말씀부터 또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시다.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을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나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임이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사십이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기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깨어 있으라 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그레골레이터라고 얘기합니다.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우리가 많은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깨닫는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깨닫는다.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 이 말씀을 내 안에 받고 깨달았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 깨닫는다라는 의미가 사실은 이 그레골레이터에서 사실은 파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깨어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말씀 앞에 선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사람입니다. 깨어 있어야 깨닫게 되고, 깨어 있어야 듣게 되고, 깨어 있어야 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깨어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깨어있는 사람은 세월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종말 의식 가운데 사는 사람을 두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 그렇기 때문에 거룩함을 추구하고 항상 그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자신의 삶을 투자하게 됩니다. 깨어 있어야 종말을 준비하게 됩니다. 깨어 있는 사람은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것이죠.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라는 것.
여러분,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차이는 무엇이 있었느냐? 바로 준비하는 자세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깨어있는 사람은 남을 깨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을 깨우고 남을 깨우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있는 사람만이 남을 보호할 수 있고 깨어있는 사람이 파수꾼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서릉성을 지키는 파수꾼처럼 우리는 기도하며 깨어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기를 기도를 항상 힘쓰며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깨어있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 예수님의 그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라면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말씀을 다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을 우리가 다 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이야기를 해드렸고, 자, 이제 우리가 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아멘. 이 절까지입니다. 오늘 이 이 절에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여호와의 심판이 있을 그때에 오늘 이사야가 무엇을 얘기하냐 하면 여호와의 싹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싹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 때에, 마지막 여호와의 그 심판이 있을 때에 그러면 살아남는 자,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는 자는 과연 누구니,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행하는 자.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며 예수 앞에 나아가는 자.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나는 죽고 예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자.
그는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공생애 기간 동안 우리들에게 남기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보다도 말씀을 읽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을 함께 찾아보도록 합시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찾아서 보도록 합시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육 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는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그 심판 때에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기를 깨어있는 것을 보는 그 자들, 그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 기도하며 깨어 찬송하며 깨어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붙들고 예수님 앞에 서 있으며 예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면 그 사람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구원함을 받고 이와 같이 깨어 있어서 복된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귀한 말씀을 보게 하시고 그 귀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로 우리가 깨어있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예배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마지막 때에 믿음이 있는 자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붙들며 끝까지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심판이 이 땅에 반드시 일어날 것인데 그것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